지난번 영상에서는 대통령의 외부 행사와 모터케이드를 중심으로 영화와 현실의 대통령 경호를 비교해봤는데요. 오늘은 백악관과 에어포스원을 중심으로 대통령 경호의 영화와 현실을 비교해봅니다. 대통령과 똑같은 얼굴 때문에 졸지에 대통령 대행을 하게 되는 이야기. 천구백구십삼 년 데이브에는 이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대통령을 대신해서 백악관에서 살게 된 데이브는 출출함을 견디지 못하고 주방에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는데요. 바로 옆에는 대통령의 수행 경호원이 그림자처럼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과연 대통령은 백악관에 있을 때도 이십사 시간 수행 경호의 보호를 받을까요?
I mean, would you let yourself be killed to save his life? Certainly.
백악관에 있는 백사십칠 개의 유리창이 모두 최고 등급의 방탄유리로 되어 있을 만큼 대통령이 거주하는 백악관은 최고의 안전지대 중 하나입니다. 물론 대통령의 업무 시간에는 당연히 수행경호가 동행하지만 백악관 내부에서 대통령이 사적인 시간을 보낼 때는 수행경호가 동행하지 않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퇴근 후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이렇게 대통령이 개인 주방에서 샌드위치를 만들고 있다면 경호원이 주방 안에까지 들어와서 대기하지는 않을 거라는 의미죠. 만약 이 상황에서 대통령이 특별히 경호를 요청한 경우라 하더라도 수행경호는 이렇게 수트에 넥타이까지 착용한 모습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대통령 경호원 하면 언제나 정장에 넥타이를 착용한 모습을 상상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대통령 경호원들은 대통령의 드레스 코드와 최대한 비슷한 옷을 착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오바마 대통령이 워싱턴의 한 서점을 방문한 모습인데요. 바로 옆에 있는 경호원은 정장이 아니라 집업 자켓을 입고 있죠. 멀리 보이는 경호원들도 정장을 입고 있기는 하지만 타이를 벗고 노타이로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해 지역을 방문했을 때도 대통령이 자켓 없이 셔츠만 입었기 때문에 경호원들 역시 자켓을 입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는 만일의 사태 발생 시에 대통령만 다른 옷을 입고 있으면 적에게 직접적으로 노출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경호원들이 대통령과 비슷한 옷을 입어서 적을 교란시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데이브의 경우처럼 백악관에는 대통령이 직접 사용하는 개인용 주방이 따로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용극장과 여러 상점들, 심지어 볼링장까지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백악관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백악관은 이만 이천 평의 대지 위에 만 육천 평의 연면적으로 지어진 사 층 규모의 건물로 총 백삼십이 개의 방과 서른다섯 개의 화장실이 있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대저택입니다.
가운데 있는 건물이 대통령이 거주하는 레지던스, 정면에서 왼쪽이 대통령의 집무실이 있는 웨스트윙, 오른쪽이 영부인의 집무실이 있는 이스트윙입니다. 이스트윙에는 영부인의 집무실과 보좌관들의 사무실이 있고 가든룸으로 불리는 거실과 레지던스로 연결되는 복도, 그리고 대통령 가족의 전용 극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 층 규모의 중앙 건물인 레지던스는 북쪽과 남쪽에 각기 다른 층으로 연결된 출입문이 있습니다. 지하에는 창고와 세탁, 배전과 배기 같은 관리시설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복층 구조의 위층에도 여러 창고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이스트윙과 웨스트윙이 연결되는 메인 복도가 가로지르고 있고 내방객을 맞이하는 리셉션이 있는데요. 이곳을 통해서 해외 사절이나 귀빈들이 백악관을 출입하게 됩니다. 왼쪽에는 대통령 주치의가 있는 의무실과 개인 도서관, 보안실, 메인 주방이 있고요. 심지어 꽃가게와 목공소, 전용 볼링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들어오게 되는 이 층에는 이스트룸으로 불리는 대형 거실과 green, blue, red로 이름 붙여진 방들이 있습니다. 대형 출입문과 식당이 갖춰져 있어서 이 층은 일종의 접객용 행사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삼 층이 실질적인 대통령의 주거 공간입니다. 여기에 바로 아까 영화에서 보신 대통령의 전용 주방과 작은 식당이 자리 잡고 있죠. 꼭대기층은 대통령 자녀들의 방과 music room, game room, 헬스장 같은 편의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왼쪽에 자리 잡고 있는 웨스트윙은 대통령의 집무실을 포함한 실질적인 대통령의 업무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삼 층 규모의 웨스트윙 제일 아래층에는 브리핑룸과 대통령 경호실, 비상시에 군통수권을 행사하는 상황실 같은 국가 안보나 방위와 연관된 시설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레지던스와 연결되는 일 층에는 보도실과 press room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뉴스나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대통령 대변인이 발표하는 곳이 바로 이 press room입니다. 백악관에서 주요 각료들과 대통령이 회의를 하게 될 때는 이 대형 회의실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 옆에는 백악관에서 가장 유명한 대통령의 집무실인 오발 오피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How's that feel? Oh, very nice.
데이브에는 백악관 구조에 대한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 등장합니다.
Who are you?
데이브가 가짜라는 걸 알게 된 영부인이 진짜 대통령을 보겠다고 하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벙커로 들어가게 됩니다. 백악관에는 실제로 이런 비밀 벙커가 자리 잡고 있을까요? 보안상의 이유로 그 모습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백악관 지하에는 비밀 벙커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벙커는 핵폭발을 대비해서 지어졌기 때문에 핵폭탄의 지상 폭발에도 안전할 수 있는 지면 삼백 미터 아래 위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개의 메인 시설로 이루어진 이 벙커는 전시의 작전권을 통제하는 통제실과 대통령이 생활하게 되는 레지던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데이브에서는 단순히 키패드 비밀번호로 열게 되어 있지만 현재는 지문과 홍채 인식 등 최첨단 경호장치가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Match, we're in.
더불어서 영화 속에서 데이브와 영부인은 백악관의 지하 터널을 통해서 백악관 외부로 몰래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이 지하 터널 역시 실제 있는 구조물이라고 합니다. 백악관은 지금으로부터 이백이십 년 전에 지어진 건축물이기 때문에 당시에 만들어진 지하 터널들이 아직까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백악관 외부의 다양한 방향으로 연결된 터널들이지만 아직까지도 실제로 통행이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입구가 어디인지는 대외적으로 공개되지 않는 기밀 사항이라고 합니다. 티비 시리즈 지정생존자에서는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각료들이 테러에 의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유일하게 남은 지정생존자인 주인공은 갑자기 대통령 권한대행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경호팀과 함께 리무진에 탑승한 주인공은 백악관으로 향하게 됩니다. 과연 이렇게 국가적인 비상사태가 발생하게 된다면 외부에 있는 대통령은 백악관으로 복귀하게 될까요? 국가적인 비상사태 발생 시에 제일 먼저 타겟이 되는 곳이 바로 백악관입니다. 아무리 방탄유리가 설치되고 수많은 경호원들의 보호를 받고 있다 해도 단순한 저격이나 침입이 아닌 전쟁이나 테러 발생 시에 넘버원 타겟이 되는 장소로 복귀하는 건 많은 위험이 따르겠죠. 백악관을 비롯한 주요 시설에 치명적인 위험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사태를 파악하고 진정될 때까지 대통령은 백악관으로 복귀하지 않습니다. 대통령 경호의 일 순위가 안전한 장소로 최대한 신속하게 대피하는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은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비밀 장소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지상의 어느 곳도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상황이라면 이야기는 또 달라집니다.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당시 대통령은 에어포스원에 탑승하고 사태가 파악될 때까지 미 영공을 계속 순항했었습니다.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지상에서 한 곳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위치를 계속 이동하면서 상황을 주시할 수 있는 에어포스원이 더 안전했기 때문인데요. 일부 재난영화에서 비상사태 발생 시에 대통령이 백악관을 떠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런 상황은 국가의 원수가 나라를 버리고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국가 안보의 기본 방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전용기를 가장 직접적으로 다룬 영화는 아마도 천구백구십칠 년 해리슨 포드 주연의 에어포스 원일 것 같습니다. 영화 제목 자체가 에어포스 원이니까요. 공군을 뜻하는 에어포스와 숫자 일이 조합된 이 단어는 단어 그대로 공군 일 호기입니다. 이 이름이 원래부터 붙여졌던 건 아니고요. 공항 관제탑에서 대통령 전용기와 일반 민항기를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면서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대통령이 탑승하는 모든 비행기는 에어포스 원으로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영화 에어포스 원은 대통령 전용기에 대한 다양한 모습을 담고 있지만 의외로 현실과 다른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테러리스트들은 외국인 기자로 가장해서 에어포스 원에 탑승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해당 국가의 원수나 주요 인사가 동승하지 않는 경우에 외국 기자가 에어포스원에 탑승할 가능성은 극히 희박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대통령이 도착할 시기에 임박해서 이렇게 보도 담당관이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에어포스원의 앞부분까지 직접 투어를 시켜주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오류는 기내에 탑승하는 순서입니다. 영화에서는 대통령이 에어포스원에 먼저 탑승하고 이후에 영부인과 자녀가 도착합니다. 하지만 통상적인 절차상 에어포스원의 마지막 탑승객은 언제나 대통령입니다. 에어포스원은 지상에서 공격받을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모든 인원이 먼저 탑승하고 이륙 준비를 완료한 다음 대통령이 마지막에 탑승합니다. 대통령 탑승 직후 곧바로 탑승 계단이 분리되고 몇 분 이내로 이륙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영화에서처럼 대통령이 탑승한 이후에 문도 닫지 않은 상태에서 브리핑을 한다거나
We'll be underway in about thirty minutes, sir.
지상에서 삼십 분을 대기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경호 절차상 중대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이언맨 삼 편에서는 워머신 수트를 입은 익스트리머스 조직원이 출발하기 바로 직전에 에어포스원에 탑승합니다. 단지 워머신이라는 이유로 보안 검색이나 신분 확인 절차 없이 대통령을 따라 곧바로 에어포스원에 탑승하게 되는데요. 이런 상황 역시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에어포스원은 공항 활주로까지 차량이 직접 이동해서 탑승하기 때문에 공항 검색이 아닌 경호팀에 의한 별도의 신분 확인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사실 아무리 워머신이라 해도 헬멧 한번 열어서 기본적인 신분을 확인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상식이겠죠. 하지만 만약 이 워머신이 진짜 로드 대령이었다고 해도 수트를 착용한 그대로 에어포스원에 탑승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에어포스원에서 무기를 소지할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 경호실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기내에 군병력이나 경찰이 탑승하게 되더라도 경호실 소속이 아니라면 무기를 소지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요. 워머신은 그 이름 그대로 온몸이 무기인 전투 장비입니다. 대통령 경호실 소속이 아닌 로드 대령이 무기를 소지하고 에어포스원에 탑승하는 건 사전 승인 절차를 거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는 불가능한 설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영화는 대통령 경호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을 보여준 가장 바람직한 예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빨간도깨비였습니다.